뭘 열심히 지금 우리 조나영 선생님이 매일 지금 매번 오셔요.
네 번째.
에 직장을 다니시고 그 다음에 지나가다가 이걸 보시고 너무 좋아서 지금 매주 참여하고 계시는데 오늘 퀴즈 한번 내보도록 할게요. 또 선물이 또 새로운 거 들어왔어요. 저 답이 없어요.
네.
뜨끈뜨끈합니다.
똑똑하네.
자, 들어보세요. 저렴한 가격에 빠르게 기획 제작하여 빠르게 유통되는 패션을 의미하는 것으로 유행이 지나면 한 시즌도 채 사용되지 못하고 버려지고 소각되어 각종 유해물질을 발생시켜 지구 온난화를 가속시키는 패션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1번 캐주얼 패션, 2번 미니멀 패션, 3번 패스트 패션, 4번 빈티지 패션.
안녕하세요. 퀴즈 맞히고 선물 받아가세요.
3번.
자, 뭘까요? 정답!
저희가
패스트입니다. 말 그대로 패스트푸드 있잖아요.
정답 맞습니까?
그런 것처럼.
이분 정답 맞습니까?
네, 정답!
예, 그럼 정답.
김민기 대표님은 정답인데 자꾸 정답이냐고 물어보면 정답입니다.
아니, 먼저 정답이라고 안내를 먼저 해주시고 나서 영상
네. 자, 우리
저희 영상 제작도 하고 있고 한번 참여해보세요.
선생님 그 선물들이 많아요. 네, 칫솔. 아, 이거 칫솔. 이 대나무 칫솔 한번 이야기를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플라스틱 칫솔하고 대나무 칫솔이 있어요.
예.
다시 한번 질문. 이거 몇 년 걸릴까요? 썩는 시간?
분해되는 시간.
분해되지 않아요.
분해되는 시간. 분해되진 않지만 물건이 썩기는 하겠죠.
저요, 알아요.
네.
100년.
아니요, 잠깐만요. 질문을 여기서 했어요. 네.
300년이요, 300년.
아, 네.
우와.
보통 플라스틱은 500년 이상이 가는데 요거는 이제 공식적으로 100년 이상이라고 나왔어요.
작년에
네. 컨닝했었습니다. 뒤에가 나와요. 물건에 썩는 시간. 네. 그리고 요 나무 썩는 시간은 이게 그 뭐냐, 대나무 칫솔이거든요. 대나무 칫솔은 보통 나무 젓갈이 20년 걸려요. 그죠? 그러면 100년 할래, 20년 할래, 어떤 걸 할까요?
20년.
20년. 그런데 이 대나무 칫솔도 보면 위에는 플라스틱이에요. 그러나 칫솔모는 칫솔모니까 뭐 이렇게 말을 해요. 그래도 이거 플라스틱이니까 뭐 이거나 이거나 똑같지 않냐. 그런데 이게 뭐예요? 몸체가 100년 이상이 걸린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선택을 할 때 녹색 소비를 하라는 거지. 녹색 소비가 굉장히 간단합니다. 정말 자연 친화적인 물건을 선택하는 거. 천연재료. 지금 우리 사목장님이 갖고 오신 뜨끈뜨끈한 천연 샴푸도 이것도 공해가 덜 발생하는 거죠. 화학물질이 덜 있겠죠. 천연 제품으로 하기 때문에. 그래서 자연 분해도 쉽게 될 수 있는 거죠. 네. 우리 조나영 선생님 또 뭐셨냐면 자꾸 뭘 적으세요? 네. 뭘 적으세요? 네, 궁금해서 한번 물어보는.
퀴즈 나온 것도 적고요.
네.
아, 일산이라고 했나?
저번에는 그 재생에너지에
네.
아,
대해서 말씀하신 것도.
적으셨어요?
네.